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꿈에서 누군가를 봤는데 며칠 뒤 정말 그 사람에게 연락이 왔다든지, 꿈에서 사고 장면을 봤는데 비슷한 일이 실제로 벌어졌다든지요. 그럴 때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이거 예지몽 아니야? 오늘은 많은 분들이 한 번쯤은 궁금해하셨을 예지몽에 대한 흥미로운 이야기를 어렵지 않게 편안하게 나눠보려 합니다. 먼저 예지몽이란 무엇일까요? 말 그대로 앞으로 일어날 일을 미리 보여주는 꿈이라고 알려져 있죠. 예부터 우리 조상들도 중요한 꿈은 그냥 넘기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꿈의 몽이 지금까지 전해 내려오는 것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이 있습니다. 의학적으로 보면 꿈은 미래를 예측하는 기능은 없습니다. 그렇다면 왜 예지몽처럼 느껴질까요? 그 이유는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우리 뇌는 잠자는 동안에도 쉬지 않습니다. 낮에 보고 듣고 느낀 것들을 정리하면서 앞으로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을 미리 그려보는 연습을 합니다. 예를 들어 설명해 볼게요. 요즘 가족의 건강이 걱정되던 분이 꿈에서 병원에 가는 장면을 봤다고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정말 병원에 갈 일이 생기면 우리는 이렇게 느끼게 됩니다. 꿈에서 이미 봤던 장면이야. 사실은 걱정, 관심, 경험이 모여 뇌가 만들어낸 이야기일 가능성이 큰 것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는 수많은 꿈을 꿉니다. 하지만 맞아떨어진 꿈만 오래 기억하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꿈은 금방 잊어버립니다. 그래서 예지몽은 더 신비롭고 특별하게 느껴지는 것이죠. 그렇다면 예지몽은 다 믿지 말아야 하는 걸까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꿈은 미래를 알려주지는 못해도 내 마음 상태를 알려주는 신호일 수는 있습니다. 불안할 때는 불안한 꿈을, 기대가 있을 때는 좋은 꿈을 꾸는 것처럼 꿈은 지금 내 마음을 솔직하게 보여줍니다. 그래서 어떤 꿈을 꾸었다면 이게 무슨 뜻일까? 하고 너무 겁먹기보다는 요즘 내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구나, 이렇게 받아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아주 중요한 말씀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혹시 안 좋은 꿈을 꾸셨더라도 그 꿈이 미래를 결정하지는 않습니다. 꿈은 경고가 아니라 내 마음을 돌아보라는 알림에 가깝습니다. 그 알림 덕분에 조금 더 조심하고, 조금 더 건강을 챙기고, 조금 더 사람을 소중히 여기게 된다면 그 자체로 충분히 의미 있는 꿈입니다. 꿈은 우리를 겁주기 위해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잘 살라고, 더 따뜻해지라고 조용히 말을 걸어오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밤 어떤 꿈을 꾸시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하루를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내일은 꿈이 아니라 지금의 선택과 마음이 만들어갑니다.